엠에이씨디에 대하여 여러분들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자, 내가 현재 엠에이씨디를 사용하고 있다 하시는 분 계세요, 혹시? 그 엠에이씨디가 한때 여러분들 굉장히 유명했던 지표 중에 하나죠. 지금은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렇게 엠에이씨디를 사용했던 사람들이 여러분들 다 박살나서 다 없어졌어요. 엠에이씨디를 제가 적용시켜 볼게요. 지금 기본 지표가 아마 십이, 이십육, 구로 돼 있을 겁니다. 엠에이씨디가 검정, 시그널이 흰색 이렇게 해놓을게요. 자, 오늘은 이 엠에이씨디라는 게 어떻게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 것이며 어떤 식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은지, 또 왜 이거를 맹신하면 안 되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여러분들 간략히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우선은 여러분들 엠에이씨디라는 걸 우리가 좀 알아야겠죠. 그러면 늘 그렇듯 여러분들 엠에이씨디를 누르시게 되면은 여기 이렇게 설명을 보시게 되면요, 엠에이씨디는 단기 지수 이동 평균값에서 장기 지수 이동 평균값을 뺀 차이로 두 이동 평균 사이의 관계를 보여주는 지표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 해보자면 바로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 육십일선과 이십일선이 있어. 그러면 이 두 가지의 장기와 단기 지수로 된 이평선을 가지고 두 사이에 일어나는 관계를 보여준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시그널 교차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시그널, 즉 흰색 선이죠. 흰색 선을 상향 돌파할 때, 즉 엠에이씨디라고 하는 검정색 제가 만들어 놓은 이 선이 시그널이라는 선을 상향 돌파할 때 매수가 되고 하향 돌파할 때 매도가 된다. 장점은 빠른 매수 또 매도 신호가 되긴 하지만 단점은 속임수가 많다. 자, 기준선 영의 교차인데요. 기준선 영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여기 밑에 보시면 밑에 보시면 색깔이 보이실 겁니다. 밑에는 파란색, 위에는 황토색이 보이실 거예요. 이 황토색과 이 이거를 이제 나누는 기준이 여러분들 영선이라고 합니다. 이 색깔이 바뀌는 딱 그 지점을 여러분들 영선이라고 해요. 영선. 이 영선을 여러분들 엠에이씨디가 상향 돌파하면 매수, 그 다음에 하향 돌파하면 매도가 되기도 합니다. 어, 장점으로는 교차점의 활용도가 속임이 적어요. 아까는 이제 속임수가 많았었는데 얘는 속임이 적어. 그러나 단점으로는 후행성이 존재해서 다른 지표와의 활용이 필요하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속임수가 많지만 좀 빠른 매수 매도 신호를 알 수 있는 것이 시그널 교차에 대한 내용이고, 기준선 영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아, 속임수는 적지만 늦어서 매수 매도하기가 조금 애매하다. 자, 저거를 여러분들 제가 자세히 이야기해 드릴게요. 자, 이평선 두 개를 잡아요. 이평선 십이, 이십육, 구가 여러분들 기본 수치죠.
그러면 이평선 두 개를 뭘로 설정했냐면 얘랑 얘예요. 그래서 십이 일선과 이십육 일선을 가지고 여기에 있는 관계를 의미하는 거예요. 즉 얘네들을 골든 크로스와 데드 크로스가 나오잖아요. 이 엠에이씨디는 이평선이 골든 크로스 하기 전에 미리 알려준다. 데드 크로스가 나오기 전에 미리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니, 그거를 어떻게 알아요? 아니, 이평선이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어떻게 압니까? 이평선이 골든 크로스를 한다는 얘기는 여러분들 뭐예요? 한마디로 추세가 상방으로 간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미리 알 수 있다라는 거잖아. 그러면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는 거냐 도대체? 이평선과 뭐가 다른 거냐라고 한다면요. 여기 보이는 이 구가 뭐냐면 얘와 얘 사이를 여러분들 구 일 동안 관찰을 해서 그 힘을 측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여러분들 이평선 플러스 뭘 넣느냐면 벡터 값이란 걸 넣습니다. 얘네들은 운동 에너지를 여러분들 측정하는 그런 것들인데 저도 뭐 자세한 건 몰라요. <laughs> 자세한 건 모르지만 벡터 값을 여기다가 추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이랑 얘네들이 구 일 동안에 있었던 어떠한 아, 벡터 값을 작용시켜가지고 골든 크로스나 데드 크로스를 이평선보다 먼저 보여준다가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엠에이씨디가 무엇을 하는지 알고 있겠어요? 자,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여러분들 지금 방금 배우셨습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이 왜 이렇게 쓰이는 것이냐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주식에는, 주가에는 여러분들 땡땡 본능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뭘까? 땡땡 본능. 그치? 회귀 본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회귀 본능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어떤 기준에서 떨어지면은, 그러니까 멀어지면은 가까워지려고 하고, 멀어지면 가까워지려고 하고, 또 멀어지면 가까워지려고 하는 거예요. 즉, 이렇게 이 선에서 올라가 있으면 떨어지려고 하고, 떨어져 있으면은 올라가려고 하고, 올라가려고 하면 떨어지려고 하는 이거를 여러분들 회귀 본능이라고 해요. 그것들을 이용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두 이평선을 가지고 장기 이평이 가고 있으면 단기 이평이 여기를 막 왔다 갔다 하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이런 골든 크로스가 되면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시그널, 아까 봤던 시그널, 시그널이 돼요. 시그널 또는 영선이 됩니다. 그러니까 기준을 이 영선으로 할 거냐 아니면은 시그널 선을 가지고 할 것이냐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여러분 달라져. 그래서 얘네들이 올라가면 매수가 되는 것이고 얘가 여기를 뚫고 내려가면 매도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기본적으로는 이런 거야. 추세가 상방이면 여러분들 예를 들어 얘가 올라갔어. 그럼 여기 매수죠. 그러면 얘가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면 여기에서 여러분들 매도가 돼야 돼. 그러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 높이가 여러분들 뭐가 되는 거예요? 이게 즉 수익이 되는 거죠. 그쵸? 이론상은 이렇게 돼 있는 게 맞아요. 이 엠에이씨디를 사용하는 것 중에 가장 기본이 되는 원칙이에요. 이 기준이 되는 영선이든 시그널든 간에 올라갈 때 사고 이걸 깨고 내려오면 판다. 여기에 여러분들 중요한 거 한 가지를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